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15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아멘.
오늘 제목이 발람의 교훈에 미혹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많은 소리가 있어요. 특별히 이제 인터넷 방송 매체가 발달돼 가지고 마음만 먹으면 하루에도 수백 개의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홍수가 나면은 물은 많은데 정작 먹을 물이 없는 것 마냥 요즘 분간하기 참 어려워요. 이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 이게 맞는 것 같고, 우리 목사님 얘기를 들어보면 우리 목사님 말씀이 맞는 것 같고, 이렇게 헷갈리는 시대에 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잘 보면서 미혹되지 말고 내 갈 길을 잘 찾아가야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서 가나안 땅 거의 다 왔을 무렵에 모압이라는 나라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길 지나가지 못하게 가로막았어요. 발락이라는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엄청 두려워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조금 전에, 얼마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을 가로막고 지나가지 못하게 했던 사람들에 대하여 전쟁을 벌였습니다. 시혼이라는 왕이 가로막았는데 단칼에 쳐부시고 그 나라를 점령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가로막고 못 가게 했던 나라가 있는데 바산 왕 옥이라는 왕이 또 덤벼들어가지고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였는데 그들이 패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정복하고 진격하는 중입니다. 그 얘기를 들은 모압 왕이 발락입니다. 발락이라는 이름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장정만 60만 대군이고 또 어린 아이들과 여자를 합하고 노인을 합하게 되게 되면 200만 명이 넘는 그런 인구라고 그랬는데 그들이 천막을 치게 되면은 60만 개 이상의 천막을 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끝이 보이지 않는 무지무지한 인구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대항해서 싸워서 이길 수 없으니까 꾀를 냈습니다. 피를 흘리지 않고 이스라엘을 괴멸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생각했는데 그 미디안 땅에 아주 유명한 선지자라고도 부르고 무당이라고도 부르고 술사라도 부르는 사람인데 얼마나 용한가 그러면은 그 선지자가 저주하면은 저주를 받고 누구든지 그 선지자가 그 무당이 축복하면 축복을 받는 그런 소문이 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을 불러다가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우리 모압이 좀 승리를 거뒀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선지자를 부르러 보낸 겁니다. 그 선지자, 거짓 선지자, 무당, 뭐 신내린 사람, 뭐 그런 잡종이에요. 그런데 원래 유명하기 때문에 원래 점을 잘 치기 때문에 아주 소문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보내는데 그냥 보냈겠습니까? 고관들을 보내가지고서 뇌물을 많이 주고, 우리 성경대로 보게 되면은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렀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선지자 이름이 발람이에요. 자꾸 헷갈린다 그러죠? 모압 왕은 발락이고 거짓 선지자 이름은 발람입니다. 그래서 갔더니 이런 상황이 생긴 겁니다. 민수기 22장의 얘기를 제가 간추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읽은 줄 압니다. 복채를 가지고 발락의 사신들이 발람에 가서 왕의 명을 전했습니다. 이 나라 왕이 당신을 존귀하게 해주고 그리고 예물을 많이 줄 테니까 와서 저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발람이 그날 밤에 잠을 잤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모압 발락 왕에게로 가지 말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받은 자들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되니까 발람이 뭐라고 대답했겠습니까? 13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 나 아직 가지 않겠다. 그래서 사신들이 빈손으로 되돌아가 버렸어요. 그랬더니 그 얘기를 보고받은 발락이 그걸로 멈춘 게 아니에요. 야, 너놈들 안 되겠다. 이번에는 국무총리급 그리고 최고의 사령관급 더 높은 고관들을 보냈습니다. 또 예물도 더 많이 보냈습니다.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뭐라고 말했나 그러면은 금은보화를 내 집에 가득 쌓아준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다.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 밤에 또 어떻게 말씀하실지 모르게 좀 기다려보라. 여기서 주무시라. 그래서 고관들을 거기서 잠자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발람이라는 선지자는 지난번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가지 말라. 그 백성을 저주하지 말라. 그 백성들은 복받은 자들이다. 이미 복을 받은 자들이다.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랬는데 이번에 두 번째 높은 사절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말하니까 나는 뭐 금은 보화를 준대도 갈 수가 없다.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실지 모르겠다. 오늘 밤에 한번 더 들어보자. 근데 그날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뭐라 그러냐. 가라. 가긴 가는데 내가 하는 말만 전해야 된다. 딴 말 하면 안 된다. 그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발람이 얼씨구나 하고 하나님이 가라고 그랬으니까 간다. 그렇게 따라가게 된 거예요.
발람의 속셈이 뭔가요? 우린 잘 여기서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가는 도중에 어떤 일이 생겼느냐? 나귀를 타고 간 거예요. 앞에는 고관들이 먼저 가고 발람의 추종자들도 가고 나귀를 타고 가는입니다. 가다가 보니까 천사가, 하나님의 사자가 큰 칼을 차고 나귀 앞에 딱 선 거예요. 그러니까 나귀가 그걸 보고 그게 지나갈 수 없잖아. 죽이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밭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발람 선지자가 이놈은 나귀 새끼가 이 길을 두고 왜 밭으로 가냐고 회초리를 가지고 그냥 궁둥채 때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바른 길을 돌아와가지고 또 가다 보니까 더 가까이 천사가 칼을 들고 덤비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우에는 집이 있어서 담벼락이고 피할 데가 없는 지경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나귀가 그 자기 주인을 태운 채로 벼룩박으로 바짝 피해가지고 가니까 발람 선지자의 이 허벅지가 벼름박에 문질러서 아프게 된 거예요. 까딱하면 살 것이 찢어질 만큼 아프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승질 나가지고 이놈의 나귀 새끼가 뭐 하는 짓이냐고 또 때린 거예요. 그런데 천사가 칼을 들고 앞에 섰으니까 방법이 없으니까 나귀가 아예 넙죽 엎드려 버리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가다간 죽을 테니까 넙죽 엎드려 버렸어요. 그러니까 발람 선지자가 내려가지고 나귀를 보고 내 손에 칼이 있었으면 너는 내가 목을 쳐 죽였을 것이다. 너 이게 나귀 새끼가 뭐 하는 짓이냐. 그랬더니 나귀가 입을 열었어요. 자기 주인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인님, 내가 한 번이라도 당신의 뜻을 거역한 적이 있습니까? 없다. 그때 여호와 하나님이 발람 거짓 선지자의 눈을 열어주셔서 천사를 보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무릎을 꿇고 어쩐 일입니까? 하나님의 천사가 말하기를 나귀가 너를 세 번이나 살렸다. 만약에 나귀가 피하지 않았으면 내가 칼날로 쳐서 너를, 나귀를 타고 있는 너를 쳐 죽이실 것이다. 그러니까 두려움에 벌벌 떨고 여호와 하나님이여 어쩐 일이십니까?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나 같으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34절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면 돌아가겠나이다. 이 선지자가 그래도 괜찮은 사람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면 돌아가겠습니다. 그랬더니 가라. 내가 입에 주는 말만 해야 된다. 라고 경고하게 된 겁니다. 이 정도 되어졌으니까 그 다음에 발람 선지자가 모압왕 발락에게 가가지고 헛소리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했어요. 아니 말 못하는 나귀가 그렇게 말까지 하는 그런 체험을 하고 칼을 차고 온 천사가 죽이려고 하는 모습을 봤는데 발람 선지자가 감히 거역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발락 왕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했으나 그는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고 오히려 축복했습니다. 세 번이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발락 왕이 승질이 나가지고 이제는 이스라엘 축복도 하지 말고 저주도 하지 말고 네 고향 돌아가라 가라고 쫓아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사건을 통해서 뭘 보게 됩니까? 발람 선지자가 특별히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처음에 왔을 때 하나님께 물어봤더니 하나님이 가지 말라 그래서 1차 사신을 돌려보냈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또 왔단 말이에요. 더 높은 사람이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간다고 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오늘 밤에 뭐라고 말씀하는가 봐가지고 말씀 전하겠다. 여기서 하룻밤 같이 자자. 근데 그 다음에 하나님 나가지고 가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간 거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말씀만 대신 다 전해서 이스라엘은 축복하고 모압은 저주하는 그런 상황을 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선지자로서 사명을 잘 감당한 것 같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염병이 일어나서, 지금 말하면 돌림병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이런 거 돌아가지고 염병이 돌아가지고 계속 죽어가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그게 민수기 25장에 일어나는 말씀이에요. 자, 민수기 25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clears throat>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15절에서부터 보겠습니다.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뭘 사랑하다가? 불의의 싹, 대가입니다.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은 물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간 안개니 그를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19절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20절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민수기의 얘기를 신약의 베드로 사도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발람이라는 사도를 가리켜 말하기를 미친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그리고 그들은 물없는 샘이고 이름뿐이죠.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두움만 예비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신약시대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경고하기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죄 중에 얽매이면 그리고 지면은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다, 그런 말씀을 하신 줄로 믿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어쩐 일인가? 무슨 이유인가? 발람 선지자가 무슨 크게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했는데 어째서 그를 가리켜서 미친 선지자라고 말하고 불의의 삯을 받았다고 말하고 그렇게 되느냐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다른 성경을 다 종합해 보면은 충분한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유대 나라의 역사학자가 기록한 역사서를 보니까 그 사실을 이해하기 좋게 자세하게 기록해주고 있었어요. 그 얘기를 제가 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유대의 역사학자요, 정치가의 제사장이며 아주 상당히 훌륭한 사람입니다. 요세푸스의 유대 고대사 제4권 6장에서 13장까지 기록된 내용을 보면은 발람은 이스라엘을 전멸시킬 수 있는 계략을 모압 왕 발락에게 주고 떠났다. 너는 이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말라. 그리고 축복도 하지 말라. 너 소용없다. 그냥 네 고향으로 돌아가라. 내쫓아버렸습니다. 근데 그냥 간 게 아니고 이스라엘을 전멸시키고 괴멸시킬 수 있는 전략을 그 백성들에게 남겨주고 떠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발람은 고향으로 돌아갈 채비를 하면서 모압의 고관들에게 발락 왕과 여기 섰는 미디안 방백 여러분, 전쟁으로도 질병으로도 땅의 흉년으로도 히브리 민족을 전멸시킬 수 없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들을 이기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 내 지시대로 하십시오. 여러분의 딸들 중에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아 흔들어 놓을 만한 미모의 처녀들을 골라 최대한 아름답게 치장을 시켜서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진으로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젊은 히브리인들이 그 처녀를 보고 사귀기를 원하면은 처음에는 좋다고 하고 그들과 함께 같이 살다가 그들이 사랑에 완전히 빠지게 되면은 이제는 떠나겠다고 하라. 그렇게 가르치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함께 있어 달라고 애원하면은 같이 가서 우리의 풍습을 따라 우리의 신 그모스에게 제사를 지내야 한다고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면은 된다고 말하도록 교육해서 보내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허락하여 모압 신 그모스 신에게 경배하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은 대노하여 히브리인들에게 진노를 퍼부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멸망합니다. 이렇게 전략을 가르쳐주고 떠났단 말입니다. 발람은 이런 계략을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발락 왕이 아닌 발락의 고관들에게 몫을 챙겨서 싹스를 챙겨서 집으로 돌아갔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발람의 계책은 성공했고 히브리 젊은이들은 모압 여자들을 향한 사랑의 눈이 멀어 그들의 풍습을 쫓았고 그 결과 하나님은 진노하여 염병을 일으켜 이스라엘 백성 수만 명이 죽어가고 있었다. 모세가 하나님께 어쩐 일입니까? 이 염병이 무슨 일입니까? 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한 연거다. 이스라엘의 그 대표자 지도자들을 우상에 가담한 자를 다 죽이라. 그렇게 하나님이 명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재판관들에게 모압 여자들과 그렇게 살고 또 모압 땅에 가서 우상 숭배한 그들을 잡아 죽이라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온 지파의 두령 시므리가 미디안의 한 가문의 수령 수르의 딸 고비스라는 이쁜 여자를 데리고 거기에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그 말을 들었습니다. 자, 모세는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 온 백성이 지금 염병으로 죽어가고 있으니까 그 원인이 우상숭배한 데 있다. 하나님이 진노하셨다. 그러므로 회개해야 된다. 그 대표자들은 잡아 죽여야 된다. 목매달아 죽이라. 쳐 죽이라. 그렇게 명령을 내려 그걸 듣고 있던 시므리가 일어나서 이렇게 항변했다. 모세, 당신은 율법을 만들어 우리의 자유를 구속하고 삶의 즐거움을 우리에게 박탈하였다. 당신은 독재자로 우리를 노예로 삼은 것이나 다름이 없소. 내가 모압 여인을 첩으로 데려온 것은 자유인으로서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한 것이요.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숨기고 싶지 않소. 또한 나는 여호와 하나님도 섬기지만 이 백성들의 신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야 서로 교제가 될 것 아니요. 우리에게는 자유가 있어. 그러니 잔소리하지 마시오. 내 맘대로 하겠소. 그리고 그 여자를 데리고 자기 천막으로 들어갔어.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까 읽은 대로 25장에 나온 대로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뒤따라 들어갔습니다. 두 연놈들을 한 창에 찔러 죽여버렸어요. 엎어져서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것을 창으로 위에서 눌러 찔렀는지 아니면 껴안고 있는 것을 옆에서 찔렀는지 그렇게 붙어있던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한 창에 배를 찔러서 그 두 대표자들을 죽였습니다. 그러자 염병이 그쳤다라고 말했습니다. 요세푸스는 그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첫째, 예언자 발람은 본질적으로 탐욕이 내면에 내재되어 있었고 자기 머리에 떠오른 계략을 과시하고 싶었다. 전형적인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이다. 두 번째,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탐욕을 동시에 추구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다. 유대의 지도자 시므리가 빠진 죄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쾌락을 추구하는데 잘못 사용한 것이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를 자유케 하려고 내가 자유를 주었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굳세게 서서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말씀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왜 이렇게 전하냐 그러면은 오늘날도 이렇게 발람과 같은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따라가고 하는 그런 양상을 보게 되는 줄로 압니다. 그래서 베드로 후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 발람 선지를 가리켜서 미친 선지자 그렇게 말했고, 복채를 받아먹는 점괘는 좋다고 하지만은 그는 분명한 무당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민수기 31장으로 넘어가 보면은 하나님은 모세가 죽기 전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너는 각 지파에서 군사 1000명씩 선발하라. 그래서 강인한 군사를 선별해가지고 모압을 점령하라.
그래가지고 모압을 쳐들어가서 모든 남자 군사들을 다 죽였습니다. 말과 소를 다 뺏어왔습니다. 그때에 발람 선지자도 쳐 죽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발람 선지자는 그렇게 인생을 마쳤다고 기록하고 있는 줄로 압니다. 그리고 유다서 1장 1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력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대가를 바라고 목회하는 목사는 다 가짜고 그런 결론이에요. 겉으로는 능력이 있고 표면적으로다가는 번드름하게 설교를 한다 할지라도 뒤로 다 챙겨서 자기 욕심만 채우고 자기 배만 채우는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발람 선지자와 같은 자들이자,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경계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요한계시록 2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버가모 교회에게 주는 말씀이 되어집니다. 14절, 그러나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칼로 그들과 싸우면 누가 이기겠어요? 발람이 칼에 멸망당한 것 같은 결론을 가져온다. 그런 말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저께 제가 받은 신문 중에서 크리스천 투데이라는 신문이 있습니다. 거기에 현 시국에 대해서 쓴 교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서울대학교 지금 명예교수인데 손무순 교수라고 하는 유명한 교수입니다. 제가 끝까지 깨알 같은 글씨를 다 읽어봤어요. 구구절절이 옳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아닙니다. 꼭 발람과 같은 개소리만 하고 있어요. 왜 이것이 유혹되는 거예요? 서울대학교 교수를 오랫동안 했고 지금 나이보다 저보다 나이도 많고 그래서 무슨 뭐 성명서 많이 발표합니다. 거기에 복음이 없으며 그리스도의 피가 없으며 생명력이 없습니다. 좋은 소리만 합니다. 좋은 소리는 공자나 맹자가 논어에 더 많이 나옵니다. 그건 유교지 불교지 기독교는 생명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의 진실로 믿는 것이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분노를 가지고 비느하스가 일어나서 그 연놈들 쳐 죽이니까 염병이 그쳤다고 그랬어요. 치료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하는지 아시겠어요? 교회가 정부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렇게 마음대로 예배드리면 되겠냐? 그게 무슨 교회냐? 생명이 중요하지 않느냐? 교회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다가 하나가 걸리면 다 전염돼가지고 너무 많은 죽잖냐? 그럼 목사가 다 죽인 거 아니냐? 이따구 소리를 한 거예요. 그거는 세상 사람이 하는 얘기죠. 우리 믿는 사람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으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세상에 눈치 보고 세상을 따라가지고 일을 챙기고 뒷주머니 챙기고 그래놓고 결국은 죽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어디 가겠어요? 하나님 앞에 가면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텐데 어디 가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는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말이나 되냐 그런 소리 하더라도 논리적으로 생각해봐라. 그게 말이나 되냐? 말이 되는 것을 가리키면 그건 학교에서 된 교수고 그건 교육이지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전하고 그대로 믿고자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안 오면은 하나님이 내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내가 믿음이 부족합니다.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을 반하는 자들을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믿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질병을 이기게 하시고 죽음에서 부활로 이끌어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이방신과 같이 취급하지 않아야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도 바꿔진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방 사람들이에요. 발람 선지자가 첫 번에는 하나님이 안 된다 했는데 그 다음에 또 오늘 밤에 무슨 말씀하실지 모른다. 전에가 섬기는 그 귀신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저께는 이랬다가 복채를 많이 놓고 또 굿을 많이 하고 그러면은 바뀌어지는 것 같아요. 절대 여호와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말라기서 3장 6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한 번 말씀하신 건 절대로 변개치 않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발람 선지자가 뭘 몰랐느냐? 한 번 말씀하신 걸 하룻밤 잔다고 바뀌지 않는다. 하나님은 자유로운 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생명같이 지키겠다. 이렇게 신뢰가 있어야 하나님도 믿고 나를 축복하고 나를 데리고 하늘나라로 가죠. 나 같은 쓰레기를 천국 갔다가 천국 다 망치라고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라갑니다. 이런 믿음이 되도록 인도하기 때문에 거기까지 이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의 보혈 믿음으로 거듭났다 할지라도 미혹을 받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신약성서에 많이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 구원받은 사람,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가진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 돈에도 안 넘어가고 권력에도 안 넘어가고 어떤 다 안 넘어가는데 마지막에 넘어가는 게 뭐냐? 음행에 넘어간다. 음란에 넘어가. 지금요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렇죠. 곳곳 도처에 매일 음란투성입니다. 이 음란함과 육체적인 음란함과 하나님의 영적인 음란이 똑같이 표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음란한 것들이 영적인 음란과 결부되는 것은 하나님도 섬기고 돈도 섬기고 세상도 따라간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왜 여기에 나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거기에 이어가지고 탐심은 곧 우상숭배라 이렇게 말하고 있느냐.
하나님만 섬긴다고 하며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하는 사람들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되면 다 시커먼 게 있고 거기에 그 욕심이 들어있고 이게 뭐 하늘나라에 아주 관계가 없는 것들로 가득 쌓여 있어서 가면 갈수록 더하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상숭배가 곧바로 탐심이라고 말했고, 그래서 발람과 같은 거짓 선지자들이 지금도 많이 있으므로 미혹당해서는 안 된다. 에이, 이유진 목사 오늘 그렇게 애쓰고 얘기해도 소용없는 얘기예요. 세상에 살다 보면 돈 있어야 되고, 돈 생기면 또 여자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그 가족 데리고 또 여행도 가야 되고, 그게 이중인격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일사천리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구약 성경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고 이 마지막 때에도 혼탁하고 혼란하고 더럽고 추한 것이 남루한 가운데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말에 미혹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야 되는 가나안 땅처럼 천국을 향하여 가고 있는 행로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들은 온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오직 주님만 바라고 나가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